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식산업센터와 산업용 부동산 컨설턴트 테라 대표 지식박사 김규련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한테 아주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다름이 아니라 아파텔 중에서 로또 아파텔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이 아파트 당첨되기 전에 요거 하나 꼭 하시라고 아파트랑 똑같은 아파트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요즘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데요. 혹시 투룸, 쓰리룸 없습니까? 오피스텔이어도 괜찮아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셔요. 그래서 제가 엄선하고 엄선했습니다. 아주 좋은 오피스텔인데요. 이유는요. 첫 번째는 더블 역세권이에요. 더블 역세권인데 역에서 삼 분 거리예요. 이런 것은 반드시 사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쓰리룸이에요. 이런 것은 반드시 사셔야 합니다. 쓰리룸인데요. 주변에 아파트 있잖아요. 걔네가 팔억이에요. 그런데 얘는 얼마인가요? 오억 삼천이에요. 그런데 주변에 아파트 값이 얼마냐면 팔억이라 그랬잖아요. 전세값은 얼마인가? 육억이에요. 그런데 아파텔은요, 전세값이 아파트랑 비슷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억 삼천, 십 퍼센트 오천삼백만 원만 있으면은 여러분이 계약금 십 퍼센트 내시고 입주하실 때 돈 없으면 전세 놓으시면 됩니다. 전세가 쓰리룸은 육억이에요. 육억도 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집 살려고 할 때 이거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있으면 충분히 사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날 일어났더니 벼락거지가 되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자, 더블 역세권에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있으면 되죠. 돈 없으면 입주할 때 전세 주면 되죠. 왜냐하면 주변 방세계 아파트 전세가가 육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바로 입주하실 때 전세 주면 내 돈 십 퍼센트밖에 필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끝까지 주목하셔야 되는데, 그런데 또 이것이 너무 좋은 게 바로 여기 스타필드가 건설되고 있습니다. 스타필드가 건설되고 있는 곳에는 무조건 가격이 오릅니다. 스타필드 가까운 곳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끝까지 보셔야 돼요. 두 번째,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쓰리룸, 세 번째 역에서 삼 분 거리 더블 역세권. 그리고 또 좋은 것은 뭐냐면 뷰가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뷰가 좋아야 아파트 가격, 오피스텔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뷰 중에서 산view가 있고 물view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뷰가 더 좋습니까? 저는 물view를 더 좋아해요. 바다view, 호수view, 개천view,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바로 호수view예요. 호수view. 뷰가 있는 곳은 아파트든 오피스텔이든 가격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 요즘 부동산 값이 정말 폭등을 하였는데요. 이러다가 우리는 집 없는 거지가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분양 현장에 있는 저로서는 정말 놀라운 사실을 또 한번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와, 땅값이 두 배나 올랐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원자재 값도 육십, 칠십 퍼센트 올랐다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새로 분양하는 아파트가 가격이 안 오르고 배길 수 있겠습니까? 요즘 뉴스를 보니까 서울 아파트 평균값이 십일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도권도 칠억 원이라고 합니다. 자, 월급은 오르지 않고 집값만 오르고 있으니 청년들의 시름이 하루하루 커가고만 있습니다. 그런데 전세값은 어떤가요? 전세값은 또 가파르게 상승을 해서 정말 그 돈으로 옛날에 집을 샀으면 지금 떵떵거리고 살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전세값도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많은 젊은 청년들은 정말 좌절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를 누르니까 오피스텔 가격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피스텔도 투룸, 쓰리룸은 거의 아파트를 따라 올라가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많은 청년들이 저한테 물어보곤 하였습니다. 선생님, 오피스텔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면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말씀드리기를, 아이고 선생님 조금 더 기다렸다가 아파트 당첨 받으세요 그랬는데 아파트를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대출을 너무 안 해줘요. 아니, 내 돈 그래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만 있으면 아파트를 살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엘티브이니 디티아이니 해가지고 아파트를 살려면 내 돈 반 이상은 있어야 됩니다. 수도권에서 살려면 육억이면 삼억은 있어야 돼요. 아파트 오르는 가격을 월급 오르는 가격으로 따라갈 수 없으니 청년들의 시름이 점점 더 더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청년들이 물어봅니다. 선생님, 오피스텔 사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어우 정말 투룸 쓰리룸은 꼭 사셔요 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투룸 쓰리룸을 아무데나 사셔는 안 되겠죠? 어디에 사야 될까요? 어디는 바로 역세권에 사셔야 됩니다. 역세권이고 또 뷰가 좋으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요즘은 청년들이 물어보면 그냥 오피스텔, 아파트 할 것 없이 거주할 것 하나는 있어야 됩니다. 오피스텔, 아파트 이런 거 따지지 마시고 역세권이냐 아니면 투룸 쓰리룸이냐 이것만 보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 아파텔 꼭 사십시오. 아파텔을 사라고 하는 이유는 첫 번째, 대출 규제가 없습니다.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까지 무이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잔금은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전세가는 아파트랑 동일합니다.
자, 전세가가 동일하다는 건 무슨 소리냐? 아파트가 지금 삼십사 평 아파트가 전세가가 칠억이다. 그러면 아파텔도 전세가가 칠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매가는 아파트보다 낮을 수는 있지만 전세가는 동일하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현재 청라 신도시 십 년 된 아파트 동일 평형 방 세 개 구조 전세가가 육억입니다. 그러니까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있으면 잔금 시 세를 놓으면 분양가 전부가 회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아파트를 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제가 오피스텔을 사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원자재 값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지금 호주와 중국의 무역 싸움으로 철근을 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자재 값이 오르니 당연히 오피스텔 짓는 거나 아파트 짓는 값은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땅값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땅값이 두 배가 올랐니, 세 배가 올랐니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 현장에서 저 지식산업센터 분양하고 있지만 지식산업센터도 평당 뭐 이백만 원이 올랐니, 삼백만 원이 올랐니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피스텔, 아파트 상관없이 투룸, 쓰리룸이면 내가 살 집 하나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가격은 어, 무슨 오피스텔이 이렇게 비싸? 라고 생각했지만 내년 보면 어머, 그때 그 오피스텔 잡을걸, 그때 그 아파트 잡을걸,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도 투룸, 쓰리룸은 정말 아파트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고 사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투룸, 쓰리룸에 들어가신 분들, 옛날에는 전세가로 들어갔는데 지금 보니까 그 전세가로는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때 분양가가 삼억이었는데 지금은 뭐 칠억, 팔억 이렇게 오피스텔 가격이 오른 걸 많이 보게 되니 투룸, 쓰리룸은 꼭 사세요. 오피스텔도 투룸, 쓰리룸은 가격이 오릅니다. 월세로 사느니 전세로 사느니 내 집 마련하십시오. 역세권에 오피스텔 사셔서 출퇴근 용이하게 하시고요. 아무리 돈을 벌어도 집을 사거나 오피스텔 사는 거에 못 미칩니다. 자, 주택을 누르니 오피스텔 몸값 폭등하고 있습니다. 가격 상승률이 아파트의 두 배에 이르고 있습니다. 매일경제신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정말 오피스텔도 새 거는 가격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팀장님이 한 분 여기 사시는데 들어갈 때 가격이 정말 지금 와, 가격이 엄청 올랐다고 해서 보니까 구억이네요. 구억이 넘어요. 구억이 넘어요. 들어가실 때는 그 분양가가, 아, 그 오피스텔이 뭐 삼억 얼마네, 사억 얼마네 이랬다는데요. 일 년 새 지금 미쳤어요. 구억 삼천입니다. 구억 삼천. 그래서 소득 상승보다 네 배 상승한 아파트, 이제는 오피스텔이라도 사야 됩니다. 아니, 오피스텔을 사야 되는 것입니다. 소득보다 네 배나 상승하니 이걸 어떻게 따라가겠습니까? 삼백만 원 버는데 아파트 값은 곱하기 사! 천이백만 원이에요. 천이백만 원, 천이백만 원 월급 받는 거나 똑같다는 것이에요. 삼백만 원 받던 사람이 집 한 채 사면은 천이백만 원 월급 받는 거나 똑같다니 당연히 집 한 채를 사야죠. 아파트, 오피스텔 가릴 거 없습니다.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역에서 삼 분 거리 오피스텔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청라국제 신도시에 있는 오피스텔인데요. 무려 룸이 세 개나 됩니다. 쓰리룸이에요. 쓰리룸. 역에서 삼 분 거리고요. 조망이 장난 아닙니다. 제가 언제나 말씀드렸죠. 뷰가 곧 돈이라고요. 그래서 뷰가 좋은 곳을 사시면 정말 여러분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시는 겁니다. 교통보다 뷰가 우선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교통도 좋아요. 역에서 삼 분 거리라니까요. 자, 어느 부동산 전문가가 말씀하시는데요. 교통보다는 뷰가 가격이 더 오른다고 합니다. 정말 뷰가 장난이 아닙니다.
뷰도 장난이 아니지만 주변에 오피스텔을 보니까 이거 꼭 사야 될 것 같아요. 자, 아파텔도 가격이 엄청 오릅니다. 엄청 오른 예를 한번 다시 볼까요?
분양가가 삼억 삼천이었던 삼송지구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얼마냐? 사억 육천이 올랐습니다. 칠억 구천이에요. 그리고 광교 신도시 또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옛날에 분양가 오억 팔천일 때 미쳤어. 오피스텔이 무슨 오억 팔천이야 했는데 오억 칠천이나 올랐습니다. 가격이 얼마냐고요? 십일억 오천이에요. 이거 그때 샀으면 돈 버는 거예요. 우리 본부장도 이거 하나 사가지고 정말 자랑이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위례 신도시 피 오피스텔 분양가 얼마였나요? 사억 육천이었어요. 얼마 올랐나요? 팔억 팔천 올랐어요. 지금 얼마라고요? 십삼억 사천입니다. 십삼억 사천입니다. 오피스텔도 미쳤어요. 자, 그런데 오피스텔 살 때 아파텔이라고 부르는 것은 방이 투룸, 쓰리룸을 아파텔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원룸은 그냥 오피스텔인데 투룸, 쓰리룸은 아파텔, 아파트와 비슷한 오피스텔이어서 아파텔이라고 부르는데요. 프리미엄이 형성되는 곳이 있어요. 세 가지를 여러분이 찾으시면 되는데, 첫 번째, 신도시면 프리미엄이 오릅니다. 역세권이면 또 프리미엄이 오릅니다. 조망이 좋으면 또 프리미엄이 오릅니다. 여러분이 오피스텔을 사실 때 꼭 보셔야 될 거, 신도시인가 역세권인가 조망권이 있나, 이거 보시면 됩니다. 자, 신도시 주거용 오피스텔 연평균 매매가는 삼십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청라 신도시는 긁지 않은 복권입니다. 검단 신도시 금호어울림 센트럴이 얼마냐? 팔억 오천. 운정 신도시 힐스테이트는 팔억 구천. 한강 신도시 한강 메트로시티는 십이억입니다. 자, 그래서 긁지 않은 복권 청라 신도시.
이 청라 신도시 국제도시입니다. 청라 신도시에 생기는 쓰리룸을 가진 오피스텔, 즉 아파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이 오피스텔은 더블 역세권이에요. 칠 호선이 서고요. 이 호선이 섭니다. 이 호선, 우리가 아는 그 초록색 이 호선, 자, 연대앞도 가고 그러는 그 이 호선, 신촌도 가고 하는 그 이 호선입니다. 이 이 호선이 여기 청라 신도시에 도착을 합니다. 여기에 시티타워역, 여기에서 삼 분 거리에 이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쓰리룸 오피스텔이에요. 쓰리룸이고요. 역에서 삼 분 거리고요. 그리고 호수가 보이는, 호수가 보이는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서울 지하철 두 개 노선이 직결됩니다. 시티타워역에서 삼십 분만 가면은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약 삼 분 거리 시티타워역에서 육십 분 가면 강남구청역이에요. 자, 지하철 칠 호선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시티타워역 칠 호선인데요. 약 삼십 분 가면 가산 디지털역, 그 다음에 칠 호선 시티타워역에서 약 육십 분 가면 강남구청역이에요. 그런데 시티타워역은 우리 사업지에서 얼마나 가면 되냐면 삼 분만 가면 됩니다. 그리고 시티타워역 이 호선이 결정이 되었는데요. 시티타워역에서 삼십 분만 가면 홍대역이에요. 그리고 시티타워역에서 삼십 분만 가면 신도림역이에요. 늘 제가 말씀드렸듯이 전철에서 가까우면 무조건 사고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자, 부를 부르는 view, 더욱 높아지는 조망권의 가치. 여기는 정말 조망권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크로리버파크 사십삼억 원인데요. view가 엄청 좋기 때문에 십육 층이 삼십팔억이면은 삼십 층이 사십삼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광교 중흥 S클래스 삼십삼 층이 십육억인데요. 이 층이 십이억인 거에 비해서 사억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높은 층, 높은 층에는 가격이 엄청 비쌉니다. 그래서 한강 바다 조망권 보통 가격이 엄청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view가 좋으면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소개드리고 싶은 것은요, 청라국제신도시 가림타워인데요. 이 가림타워는 바로 앞에 이렇게 view가 좋은 천이 흐르고 있어요. 굉장히 이 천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칠 호선 시티타워역 역세권이고요. 청라호수공원 view가 있는데요. 위치를 말씀드리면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백오십이 다시 십육, 십칠 번지에 있습니다. 오피스텔이고요. 건축 규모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 층까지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팔백사십오 평이고요. 연면적은 오천사백오십오 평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이 관심을 가-, 갖고 보셔야 되는데, 특히 쓰리룸, 쓰리룸 삼십육 세대, 쓰리룸 칠십오 에이 타입 삼십육 세대, 쓰리룸 칠십오 비 타입 삼십육 세대, 이거 여러분 꼭 잡으셔야 됩니다. 자, 청라 최중심지에서 누리는 커넬웨이. 이름만 들어도 커넬웨이, 왠지 외국에 온 것 같지 않습니까? 커넬웨이가 보이는 조망이에요. 그래서 낮에 커넬웨이를 봐도 정말 아름답고요. 밤에 커넬웨이를 보면 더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스트리트 수변 상가를 봐도 정말 아름답고요. 이 커넬웨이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 커넬웨이는 물의 도시 청라지구 내의 좋은 시설이에요. 총 사 점 오 킬로미터이고요. 한국의 전통 문화예술을 담고 있는 낭만수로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주거 중심 지구에 건설되고 있고요. 이 낭만수로가 주거 중심 지구에 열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문화수로 상업 위락지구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view 정말 커넬웨이와 연접, 직view 가능 청라 중심지에 누리는 커넬웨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칠 호선 시티타워 역세권이에요. 그리고 청라 수변공원이 보이고요. 청라 신도시 최중심 커넬웨이 바로 앞이기 때문에 시티타워 역이 백오십 미터, 즉 삼 분 거리입니다. 삼 분 거리. 이렇게 역에서 가까운 오피스텔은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타필드, 의료복합타운, 하나금융타운, 시티타워 등 청라 개발 모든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칠 호선도 확정됐고 이 호선도 확정됐고 걱정이 없는 교통입니다. 자, 그래서 칠 호선, 이 호선 경인고속도로로 서울 생활이 아주 쉽게 진입이 가능한데요. 강남 라인입니다. 칠 호선은 요것이 이천이십칠 년에 개통됩니다. 그리고 이 호선도 어제 결정이 났어요. 이 호선 청라까지 간다고 이것도 이천이십칠 년에 개통이 됩니다. 그러면 강남으로 출근하시는 분 걱정 없고요. 이 호선 타고 가시는 분 걱정 없습니다. 어, 주변에 뭐가 있냐? 스타필드가 있습니다. 여러분 청년들은 스타필드를 좋아합니다. 약 오만 평이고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착공해서 이십사 년에 개장할 예정입니다. 이 시티타워는 십구 년에 착공했고요. 이십삼 년에 개장 예정입니다. 여러분 잠실에 가면 백이십삼 층 타워가 있죠? 잠실 롯데타워. 자, 청라에 가면 여기 시티타워가 있습니다. 이 시티타워도, 어, 잠실 롯데 백이십삼 층이랑 비슷한 그런 타워가 될 것입니다. 코스트코가 있습니다. 구백억 원 사업비가 들어가는데요. 이십일 년 착공 예정이고 이십삼 년에 입주 예정입니다. 의료복합타운이 있습니다. 여기는 또 어떠냐? 이십일 년 유월에 재공모하여서 이십일 년 십이월에 우선 사업자 선정합니다. 하나금융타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첨단 산업단지가 있고요. 제삼 연육료가 있어요. 그리고 로봇랜드가 있습니다. 굉장히 청라가 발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청라 스타필드를 한번 알려드리면요. 스타필드 이십, 어, 사업기간이 이천십일 년에서 이십사 년까지인데요. 굉장히 크게 청라 스타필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스타필드 있는 곳에는 다 시장조사 다 한 거예요. 이곳이 발전할 수밖에 없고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지역입니다. 바로 스타필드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청라 스타필드, 청라 돔구장, 청라 신세계백화점 이런 모든 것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자, 청라 지역입니다. 그래서 청라는 앞으로 어, 더욱더 발전할 거고요. 대규모 의료복합단지에 서울 아산병원과 인하대병원이 지금 각축전을 벌이고 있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자, 엘지전자, 현대모비스, 현대무벡스, 그 다음 지엠 코리아 등 국내 기업들이 몰려드는 청라 신도시예요. 엘지 청라 캠퍼스가 있고요. 현대모비스가 있습니다. 현대무벡스도 있고요. 한국 지엠도 있습니다. 자, 축구장 열한 개 크기의 실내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청라 스트리밍시티 들어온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커넬웨이 조망권이 정말 최대한으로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림게이트에서 A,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비원, 비투, 비쓰리, 비포 얘는요 커넬웨이가 다 보입니다. 정말 너무 좋은 위치예요. 자, 청라 신도시 최근에 오 년간 인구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인구가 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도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역세권 신축 이십이 평 상품으로 이 인 내지 삼 인 가구 니즈에 부합하기 때문에 이십이 평대 정말 잘 나가는 곳입니다. 어, 인근 아파트는 얼마냐? 칠억 삼천이에요. 그런데 전용 면적 이십삼 평이 이쪽은 얼마냐? 오억 삼천이에요. 당연히 오른다고 봅니다. 얼마까지 오른다고요? 오, 그건 모르죠. 제가 몰라요. 하지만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지금 아파트를 아직 못 사신 분, 나중에 그거 써먹으세요. 청약통장 써먹으세요. 일단 아파텔 사십시오. 돈값이 정말 너무너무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것은 여러분이 사셔야 된다고 봅니다. 자, 여러분 아직 아파트나 오피스텔 사지 못하셨나요? 그러면 바로 이 오피스텔 관심 가져보세요. 여기 나와 있는 전화로 전화하셔서 일단 보시는 거예요. 아니, 방이 세 개나 된다고? 아니, 뷰가 그렇게 좋아? 한강뷰나 뭐 다름없네? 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여러분, 지금 무조건 아파트를 꼭 먼저 잡으십시오. 장점이 많아요. 첫 번째, 자, 취등록세 두 채여도 얼마 안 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청약통장이 있으시다고요? 그거 간직하십시오. 가점을 높이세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좋은 아파트 당첨되는 거예요. 정말 로또 아파트 당첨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가격이 지금 폭등하고 있는 집값, 집값도 여러분 걱정하지 않아도 되죠? 집값이 지금 얼마나 오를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자재값 육십, 칠십 퍼센트 폭등, 땅값 이 점 삼 배 폭등. 그러니 앞으로 정말 집이 싸지겠다, 아파트 값이 싸지겠다 이런 생각은 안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가격은 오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추천드립니다. 아파텔 역세권이다, view 좋다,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정말 내 집 마련 걱정 안 하시고 천천히 어, 나에게 기회는 있어. 자, 가점 쌓자. 절대로 청약통장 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거 언젠가는 효자 노릇 할 겁니다. 효자, 효자 노릇. 그래서 투룸, 쓰리룸 자, 장만하십시오. 그리고 청라 국제신도시예요. 앞으로 발전할 일만 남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듯이 스타필드 뭐 장난 아니죠? 자, 백이십삼 층 하고 비슷한 시티, 시티타워, 응? 옆에 있습니다. 옆에. 여러분, 그 옆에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오피스텔 한번 구경 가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구경은 공짜. 그러니까 무조건 구경 가셔서 마음에 드시면 잡는 거예요. 십 퍼센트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전화하면은요, 누가 계시냐면 송도 전문 저번에 제가 에이아이티 실장님 말씀드렸잖아요. 그 실장님이 거기 계세요. 그 실장님이 설명 잘 해주실 겁니다. 설명을 들으시고 판단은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오피스텔 살까? view 좋네? 와, 장난 아니다. 오, 여기서 삼 분? 와, 장난 아니다. 여러분이 판단을 하시는 겁니다. 자, 집은 싸지지 않아요. 아파트 값도 싸지지 않아요. 기회를 잡으십시오. 일단 오피스텔 먼저 잡으시고 청약통장 묵혀 놓으시고 좋은 거 나중에 분양받으세요. 지금 대출 칠십 퍼센트 나옵니다. 그리고 취등록세 사천육백 원밖에 안 나오는 이 집을 먼저 사십시오. 오피스텔 먼저 사셔서 여기 내 집 마련으로 한번, 음, 기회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띠링띠링 전화로 상담하셔서 좋은 호실 있으면 꼭 잡으셔야 되는데 이것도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기 때문에 빨리 전화하셔야 됩니다. 다 나가요. 다 나가. 자, 빨리 전화하세요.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